심재철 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.
예, 오늘 이렇게 찾아주신 김무성대표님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 홍철호의원님, 조명철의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름에서도 나타나듯이 통합복지포럼은 복지를 통합적으로 바라보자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장애인 정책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상대로 한꺼번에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고, 좀 더 보자면은 장애인 정책과 비장애인 정책을 동시에 바라보는 관점에서 수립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거고, 조금 더 세부적으로 가다 보면은 장애인 내부에서도 유형별로 나눠지지 않고 함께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각들을 우리들이 유지하자라는 것입니다. 바로 이제 그런 관점에서 통합복지포럼이라는 것을 만들고 지금 이렇게 오늘 세미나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것은 장애인 정책에 대한 모델을 어떻게 세워가는 게 좋겠느냐라는 것들에 대한 탐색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는 바로 그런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의 좋은 뜻들 잘 받아서 의견들 취합하면은 그 의견들 가지고 저는 국가 정책에 반영시키기 위해서 입법으로 또는 제도로서 정책으로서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